일본 트위터 최신 트렌드 소개. 칭뽀 소로에 게임 후 한국말로 하면 고추 정렬 게임입니다. 칭뽀가 고추고 소로에가 정렬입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일본 트위터 최신 트렌드는 5월 8일 금요일 트위터에 올라온 일본 최신 트렌드 고추 정렬 게임입니다. 자, 같이 일본인 반응을 살펴볼까요?
なんやこのタグ。
뭐야 이 태그는? 라고 말하면서 요런 사진 올리는 거 보소.
ロンジへ遊びに行った時に目にしたお酒なんだけど。
한국 전주에 놀러갔을 때 눈에 마주친 거라네요. 이 일본인 때문에 알게 된 벌떡주. 저도 하나 소장하고 싶네요.
二之江の真面目なお祭りです。
이와테현 니노에시에서 열리는 건전한 축제라고 합니다. 자, 같이 한번 영상을 봐볼까요?
上手、舐めて。これをこだ。いっぱい出たね。あ、垂れちゃった、垂れちゃった。早く、垂れちゃった。上手、舐めて。これをこだ。いっぱい出たね。あ、垂れちゃった、垂れちゃった。早く、垂れちゃった。上手、舐めて。これをこだ。
사스가 성진국이네요. 덜덜덜. 이 트윗에 달린 댓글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무녀가 정말 말할 수 없네요. 한마디로 짱이란 소리겠죠. 벌써 재생수 5만 번 넘었어요 라네요. 사실 저도 100번 이상 돌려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매우 에로이한 무녀네요. 지명률 넘버원 무녀입니다. 많이 쌌다니 크크크크크크크. 연유 뿌려주는 건 옵션입니다. 흑흑흑. 이 태그의 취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어렸을 적부터 좋아하는 후쿠오카의 선술집 메뉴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맛있고 다른 메뉴도 매우 맛있기 때문에 진짜로 추천. 정말로 의미를 알 수 없는 태그이지만 폴더 안에 있는 그런듯한 사진이라도 올리겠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큰 고추 사진 올릴게. 고추 정렬 게임 이런 거야. 이런 어려운 시기에 이런 게 트렌드에 올라오다니 일본은 좋은 나라구나. 그나저나 이걸로 내가 우승인 듯. 크크크. 얼굴이 고추 크크크. 에이스가 고추 대결 크크크크크. 이름이 에로이한의 고추 크크크크크. 와, 진짜 일본은 너무 평화로워서 웃김. 일본은 끝난 듯. 그나저나 이 버섯 좀 보소. 이 녀석 어케 생각함. 돈키호테에 가면 있습니다.
아, 싫다. 이 나라가. 이거 뭡니까 이 트렌드. 그러고 보니 집 막 생각났네요. 우리 동네에 이런 곳이 있다는. 남편이 데리고 간 곳인데 건강에도 좋고 애도 생긴 데서 꼭 안고 있었다는. 이 트윗의 댓글도 함 보겠습니다.
안녕, 노리짱. 아하하하, 그런 일이 있었구나. 크크크. 사진 보고 놀랐어. 크크크크크크. 아키짱 안녕. 지금은 안주거리야. 크크크. 그나저나 꼭 안고 있는 거 사진으로도 찍혔어. 크크크. 역시 그건 여기에 올리진 못하겠다. 크크크.
일본에 태어나서 좋다. 일본의 트렌드, 곧휴 정렬 게임. 불알 반짝반짝 금요일. 세계인들아, 이것이 일본이다. 이래서 일본을 좋아한다고. 뭔지 잘 모르니 일단 폴더 안에 있는 고추 같은 거라도 올릴게. 저도 함 궁금해서 해봤습니다. 응응뽕치칭응칭치뽀치치칭꼬 이게 뭐죠? 저는 17문자째에 고추가 나왔다네요. 와, 5문자째에 고추가 나온 사람도 있네요. 굉장하네요. 그나저나 이모티콘이 참 덜덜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